자, 준비합시다. 다들 맞을 거 다 맞으시면 안 됩니다. 저 말했어요. 갑시다. 화이팅! Let's get it. 잠깐만, 애들 왔어. 나는 마우스 오버를 안 쓰기 때문에 저 빨리, 저 빨리 붙여봐, 빨리, 빨리. 붙여봐, 붙여봐, stun, stun. Stun.
이거 스턴.
Stun, stun. 야, 너 어디서 막 죽어. 바닥 밟지 말고. 오케이. 험난할 것 같다. 와, 저거 그냥 가네. 다행이다. 이거 빨리 잡아봐, 피조물. 아, 저거 그냥 가니까 저 신경 쓰지 말고. 잠깐, 누구야?
캐릭 인상. 캐릭
야, 이씨. 야, 야너가 니 미쳤냐?
인상.
너 뭐하냐, 너 지금? 와.
와우. 와우.
와.
와우.
와, 야너가. 너 왜 그랬어?
말해봐요.
야, 야너가.
저한테 왜 그랬어요?
진압의 일격에 뭐 난리 났구만.
야, 잠깐만. 물약. 선풀 누구야?
지젤령.
바닥 조심하세요.
자, 바닥 피하고. 블러드 없지?
블러드 없어.
계속 점프.
점프, 점프.
바닥 조심하세요. 쫄 등장.
쪽으로 오면 그냥 잡아요. 형 감금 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.
바닥 조심하세요.
올, 좋아. 믿었어. 뒤에, 여기, 여기, 여기.
계속 점프.
아, 뒤에 여기 안 했나 보다. 잠깐만. 점프, 점프해, 점프해, 점프해.
바닥 조심하세요.
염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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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염색.
아, 형 전부.
<laughs> 바로 죽었어.
잠깐. 다시 가자, 다시 가자, 다시, 다시 가자. 나 머리, 정신을 못 차리게. 물약. 뒤로 와. 다 일로 와. 내 쪽으로 와.
바닥 조심하세요.
거기 있지 말고. 아니, 내가 말했잖아. 뛰드 거기 있으면 안 된다고. 못 살려준다고. 빨리 오라고. 내 쪽으로 와.
계속 점프.
이정수 나와요.
거기 있으면은 쫄라온다고.
뭐 점프 어떻게 하는 거야?
바닥 조심하세요.
점프.
그냥 점프해. 스페이스, 스페이스, 스페이스.
아니 그 점프가 아니라 그냥 뛰면 되는 거야?
아, 미쳐버리겠다.
야.
쫄 등장.
아, 네.
<laughs> 시켜겨.
못 뛰어내리네 여기.
아, 힐러가 시키는 게 많아서 딜 제대로 못함. 이거 유튜브에다가 딜량 올려야 되겠다. 이거 안 되겠다. 띠드. <laughs> 원래 힐러가 왕인 거야.
난리 났고 난리 났어.
빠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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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세.
에 비해서 엄청 많이 줄었지. 뭐야 이건? 아 뭐야.
아, 뭐야 뭐야.
다 죽어.
다시 가. 누구야? 야늑이 엎드려. 깜짝이야 씨. 아, 애들 났어 씨부랄.
아이,
야, 다시 뛰자. 다 같이 뛰고 같이 앞에 잡자. 어? 진짜 리얼. 덤앤더머들 다 모아놨나 이거. 뒤에 애들 낳고 또.
어휴.
어디서 날라오는 거야 이거?
아,
어디서 계속 애드가 나는 거야 이렇게?
진짜. 이런 씨. 야, 잠깐만, 나 진짜 뒤질 것 같아.
평원 없어 평원. <laughs>
아, 평원 형, 평원이 무슨 무적기인 줄 알았.
난 버텨져. 난 버텨지니까. 하늘도 힐해주고.
아, 기다려봐. 지금 이렇게 평원 왔어. 별똥별이 없다고? 캐릭.
잠시만, 안 간다, 안 간다, 안 간다.
잠깐만, 잠깐, 잠깐만요. P 눌러봐, P 눌러봐. 별똥별이 있어. 어. 스킬이 캐릭터마다 4개만 있는 건 없어요.
선짱이 힐러 잘하네. 힐러 잘하네.
네? 아, 나는 지금 나의 그 한계를 좀 체험하고 싶은데, 다른 분들까지 이렇게 바보가 돼버리면, 내가 잘하고 있는 건지, <laughs> 뭔지 모르겠어.
잘한다 잘한다 해줘야 다음에 또 힐러 할 거 아니야. <laughs>
쳐내. 오크 형, 쳐내. 빨리 저 형. 저 형, 빨리 탱커 시켜.